주파수의 특성 자체가 지금 좀 고주파 지역이기 때문에 본영이 서로 돌아다니다가 안 되는 경우가 나오는데 그거 외에도 저희가 아울러서 측정을 해봤다라고 봤을 때 그게 2.5. 통신사별로는 SKT가 788.97Mbps, KT는 652.10Mbps, LG U+는 528.60Mbps로 나왔습니다. 저희가 벤더라든지 지금 기자님 앉아 계신 자리 남자친구 그래서 자기 그리고 통신사별로는 서울시의 경우에는 KT 433, SKT 425, LG U+ 416 정도의 로 나타났고, 6대 광역시의 경우에는 LG U+ 933.87제곱킬로미터, KT 912.66제곱킬로미터, SKT 888.47제곱킬로미터로 차이가 났습니다. 이번 그 평가 결과를 봤을 때 통신사들이 5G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커버리지와 품질이 빠른 속도로 개선이 되고 있지만 5G가 데이터 고속도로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투자를 더욱 가속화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